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또 그림 그리고 그림 읽기 좋은 날입니다. 오늘 제가 가을 하면 떠오르는 들국화를 좀 다양하게 소개를 할게요. 들국화의 종류가 어느 정도 되느냐, 그리고 또 들국화 중에 제가 좋아하는 구절초, 그렇죠? 구절초 위주로 한번 해보자고요. 구절초 안에 이렇게 속에 꽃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일단은 흰색 먼저 할게요. 우리가 구절초 하면 떠오르는 색감이 몇 종류 될까요? 보통 흰색 구절초가 가장 많이 떠오를 테고요. 그 다음에 그렇죠. 흰색 구절초, 분홍색 구절초, 그리고 또 여러분이 좋아하는 자주색이나 노란색 구절초, 연분홍이라고 하지만 다몽색이라고도 하죠. 어쨌든 이렇게 구절초의 색이 다양해요. 근데 일단 그 중에 흰색이 이렇게 있다고 치고서 제가 한번 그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안에 지금 제가 이렇게 있는 거, 요거 좀 잘 염두에 두고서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있다고 해서 꼭 이런 형태만 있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이런 형태가 있을 수도 있죠. 한쪽으로 이렇게 치면서 요 안에 이 친구가 요 안에 들어있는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뒤에 조금만 이렇게 좀 보여지기도 하죠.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요, 또 어떤 형태가 있을 수 있느냐, 우리 그냥 흰색이니까 이번에는, 예를 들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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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여기에 이렇게 보여지는 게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응? 이렇게. 이게 여러분한테는 지금 그럴 거예요. 이게 어떻게 그런 느낌이 나느냐라고 얘기하지만 제가 색을 칠해서 보여드리면 좀 이해할 거예요. 이 안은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 놓고 그 안쪽은 조금 더 진하게 해줄 수도 있겠죠? 요 밑에는, 왜냐면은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음영으로 이렇게 줄 수도 있겠죠. 그래 놓고 흰색을 쭉 짜서 그 친구를 칠했다고 합시다. 지금 이건 흰색 바탕이라 별로 표는 안 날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죠. 여러분에게 뭐를 보여주기 위해서예요? 다른 색, 다양하게 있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예요. 그냥 이렇게 칠합니다. 그 구절초를 그리면서 쑥부쟁이하고 헷갈리시는 분들도 있고, 이 그리면서 어떤 사물의 이치나 내가 예를 들어 글을 쓰면서 글의 내용을 모르고 쓴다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마찬가지로 그림을 그리면서 그림의 특징을 이해를 못하고 그린다는 건 뭐예요? 남을 속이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특징을 다 누구에게나 전하란 그런 뜻이 아니죠. 최소한 그리는 사람은 최소한 그 정도는 알고 그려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렇게 흰색. 제가 흰색만 하는 게 아니라 다몽색 또는, 예, 그렇죠. 연분홍 또는 아까 얘기하는 자주색이나 요즘은 심지어 보라 계열도 나오고 노란 계열도 나오고 굉장히 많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흰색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죠. 여기에 이제 제가 조금 더 밝게 여기를 이렇게 표간하게, 조금만 더 표간하게 이렇게 해주면 여러분이 금방 이해가 되죠. 이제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어떤 게 있다고 그랬어요. 다몽색도 있고 그랬다고 했으니까 다몽색 계열을 한번 그려보자고요. 요 옆에 좀 겹쳐서 일단은 좀 겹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왕이면 가을의 그 가을가을스러움을 여러분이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다몽색 계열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다몽색이라고 하니까 연분홍, 어떤 것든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고 요 끝에 진짜 그리는 법을 자세히 설명해 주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고 좀 봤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요 끝에 이렇게 해주면 더할 나위 없이 편안한 그림이 완성이 되죠. 이렇게 그러면서 네, 요 안쪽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네, 색깔이 다양하게 표현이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나는 이렇게까지 안 하고 그냥 편안하게 예를 들어서 평상시 하던 대로 하고 싶다. 예를 들어 하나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하고 그냥 안에 싹 넣고 싶다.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구절초의 특징 중에 하나가 그 안에 소복히 쌓여있는 꽃술이잖아요. 요 안에 이렇게 소복히 쌓여있는 이것은 여지없이 여러분이 표현을 해줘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해서 충분히 표현을 해줘야 되고 색감도 충분히 찍어서 네, 하고 충분히 해줘야 이 친구가 이렇게 살아난다는 이야기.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야. 그러면 이렇게만 있느냐? 그건 아니잖아요. 뭐 여러 색이 있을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일단 중요한 거 이렇게 해놓고 이들 친구들의 꽃받침을 이렇게 해줍니다. 이쪽은 안 보이겠죠? 야, 이렇게 내려와서 왜 구절초냐면 9월 9일에 뭐 따기도 하고 뭐 이렇게 차를 끓이기도 하고 한다지만 9번 꺾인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거는 좀 무리긴 한데, 이렇게 올라간 것들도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구절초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요 위에 처음에 나는 잎사귀들은 말라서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쪽은 이렇게 마르는 느낌처럼 이렇게 휘어줘야 돼요. 처음에 자라는 잎사귀는 그렇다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위에 거는 자세히 그릴 필요가 없고 꼭 이렇게 말라 죽는 느낌으로 그려주시고, 그 밑에는 이렇게 장타원형, 좀 긴 용으로, 얘는 국화보다 좀 이렇게 장타원형으로 좀 더 길게, 위에 쪽은 말라 죽고 확실하게 이렇게 위에 건 처음 나는 것들은 이렇게 말라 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려주면 들국화가 완성이 되는 거죠. 어떤 분들은 이 색 주변에 제가 여기 약간 노랑을 넣었었던 건 이 친구들을 좀 살려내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요. 이렇게 해놓고 요즘 한참 이제 국화의 계절이니까 국화를 내가 좀 더 자신 있게 그려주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이렇게 가을가을하는 국화의 대려국이 됐든 아니면 좀 큰 국화, 우리 중륜국 정도 되는 거, 소륜국이 이 밑에 있다면 이 정도 중륜국이나 아니면 대륜국 정도 되는 국화를 이쪽에 이렇게 그려주면 구성상으로나 느낌상으로 좋겠죠. 지금 지난 거에서부터 이런 것까지 한 번에 나오고 있죠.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좀 따라해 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겹쳐서 중판이냐 아니면 단판이냐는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국화를 워낙 설명을 많이 해놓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하고요. 지금은 계절이 국화축제의 계절에 오늘의 주제는 그렇죠, 구절초입니다. 구절초와 이것들의 아름다운 조화를 여러분이 좀 배웠으면 하는 느낌이죠. 이 친구들도 이 안쪽은 이렇게, 이 안쪽은 이렇게, 그렇지만 밖은 조금 아주 우리 그 담초록을 같기도 하고 노랑을 같기도 하는데, 너무 노랑은 제가 조금 살짝 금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신다면 소륜국과 중륜국의 조화된 작품이 하나 완성이 되겠죠. 이렇게 해놓고 그 주변에 이 친구들은 얘하고 달라서 이쪽에 잎사귀들이 좀 큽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크죠?
응? 그래 놓고 어느 한쪽의 흐름 속에 국화가 이렇게 당당하게 잎사귀가 가주면 좋은 점이 뭐예요? 그쪽으로 줄기를 뽑을 때 잎사귀 속으로 줄기가 숨어 들어가니까, 제가 이 국화 그릴 때 풀처럼 그리지 말랬죠. 그 서리에도 자라고 있는 이 국화 잎을 마치 국화 줄기를 풀처럼 쓱 빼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그래 놓고 요 위쪽은 좀 작은 것도 한두 개씩 붙여주고요. 이렇게 밑에는 이렇게 좀 큰 것도 확 붙여서 연결해 주고요. 그러면 두 종류의 자연스러운 국화의 그림이 완성이 되겠죠. 이곳에 이제 이 친구들은 잎사귀를 굉장히 작게 거의 잎맥을 거의 안 한다 생각하는 마음으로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잎맥을 거의 안 한다라는 느낌으로. 위에는 특히 시들은 거는 거의 할 필요가 없겠죠. 제가 이 구절초는 위에 처음에 나는 잎사귀들은 다 시든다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 생태적으로 이해를 하면 그림이 좀 수월해요. 그래 놓고 이 친구들은 좀 말라야 되겠지만 지금 그림상 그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냥 바로 잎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솔직히 지금 좀 안 말라서 여러분이 보기에도 많이 번진다는 정도는 인식하고 계시죠? 그렇지만 너무 안 번져도 매력은 없습니다. 어떤가요? 중륜국과 소륜국, 그 국화의 느낌이 확연하죠. 그런데 여기가 어느 정도 일직선이다. 그럴 땐 제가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여기에서 줄기 하나가 쭉 올라와서 이렇게 올라와서 꽃 봉오리가 이렇게 막 있는 느낌으로 하나 탁 잡아줘도 훌륭하다.
이렇게. 그러면 거기에 그냥 흰색만 살짝 칠해줘도 뭐 그게 다몽색이 됐든 아니면 연분홍이 됐든 아니면 노랑 실국이 구절초가 됐든 구절초의 색이 다양하다는 걸 여러분이 배웠기 때문에 예전에는 흰색 하나였죠. 그리고 흰색도 처음에는 약간의 다몽색으로 피다가 흰색으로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게 뭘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해놓으면 소국과 중륜국, 소위 말하면 구절초와 국화, 요즘 한창 국화축제 때 가을 가을 할 텐데 이 그림으로 가을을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